집 가는 거야?
아, 진짜로?
떨리겠다.
여기 우리 집이야. 여기 우리 집이야.
그러네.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구독,
유튜브도 돌싱글즈!
내릴 거야? 가자.
그냥 가는 거야?
가자.
그냥 가는 거야? 응? 뭐야?
얘 딴 데 가야지. 얘 딴 데 가야지. 끝이야. <laughs> 이거.
누나 약간 섭섭해하는 거 아니죠, 지금?
그래도 오히려 섭섭해하는 것 같아.
왠지 약간 뭐야 싫어 했는데 갑자기 간다니까 약간 놀랬어요, 오히려.
나의 집. My home. My home.
오케이. 오케이, 또 올게.
<laughs> 곧 오겠지?
<laughs>
끝이야, 요. 이거 보여주려고 온 거야. 오늘 나의 모든 걸 까발린 날이거든.
아, 그래?
그래서
요렇게 찔끔찔끔 까발리는 거야?
맛보기야.
그래도 막 싫어하지 않아서 이쁘겠다 더.
<laughs>
그러니까 지금 화낼 수도 있는데
다 왔어 이제.
우리 가는데 다 왔어?
어떻게 보면.
응.
오, 오. 뭐야? 어머나, 여기서, 응? 아, 고등학교.
<laughs>
<laughs>
본인 사는 동네랑 어떤 본인의 어떤 그 흔적들을 보여주고 싶어하는 거예요.
그런가 봐.
아, 집은 살짝 믿기네?
페이크인가?
어. 세상에, <laughs> 세상에.
풋풋했던 그런 우리가 잊고 살았던 감정들. 그냥 학교였던 것 같아, 학교. 난 되게 착했었거든. 난 진짜 얌전했어. 개근이란 개근. 나 정문으로 들어간 것도
그래? 문이 몇 개 있어?
아니 다 들어갈 수 있는 길이야. 왜냐면 넘어가잖아.
아, 문 몇 개. 응. <laughs> 뭘? 담을?
그냥 학교에 그냥 들어가 알아서. 알았어.
오, 학교 진짜 크다.
대박. 여기 학교가 되게 크다 생각했거든 그때는.
응. 작아졌지, 학교가?
작아진 것 같아 되게.
학교 다닐 때 본 학교랑 어른 돼서 본 학교랑 또 달라요, 느낌.
맞아.
아 진짜 많이 바뀌었구나. 이런 거 없었어.
이렇게 젊은 애들 나 처음 오랜만에 봐.
그때는 공차라면 싫어가지고 얼굴 타고 땀 뭔 줄 알지?
어.
그럼 땀 흘린 상태로 나 또 그거 앉아가지고 또 땀이 그때는 안 말라요. 왜? 선풍기만 틀어주잖아. 에어컨 5대0이잖아.
아,
<laughs>
이거였어 혹시? 위에서 선풍기였어?
그건 아닌데.
아니었어?
그건 아닌데.
응. 우린 에어컨도 없었어.
<laughs> 여기 이렇게 위에 천장 4개 달린 거 그거밖에 없었어. <laughs>
아, 소름 돋네.
싸울래?
<laughs> 우리 때는 아예 없었잖아요, 그건.
우리 때는 없었어요.
없었지.
에어컨은 웬 말입니까?
나는 있었어.
내 말이.
선풍기도 딱 뒤에 하나인가 두 개 있었거든요.
우린 4개 있어.
오, 좋았네, 학교.
나도 있었나?
누나 때 부채 있었어요?
책받침.
<laughs> 정말요? <laughs>
학교 사진 보여줘? 이건 우리 친구들 사진.
어딨어? 여기 있네?
이때 상태 안 좋을 때네. 말랐을 때네.
아, 그래 좀 말랐다.
어디 있어요? 옛날 사진.
힘들었을 때.
어.
이건 옛날이 아니야.
똑같네.
뭐 이런 거 뭐냐?
고등학교 때.
좀 보자. <laughs>
아니 이거 기다려봐봐. 아, 기다려봐. 고등학교 때.
뭐 이런 거 뭐냐? 좀 보자.
귀엽게 생겼다.
<laughs>
아니 이거 기다려봐봐.
아,
아, 기다려봐. 아니 일단 그거부터 보여줄게. 고등학교 사진은 고등학교 사진부터 봐.
아니 저거 보인 거 먼저 보자.
이거 알잖아 이거는.
<laughs>
걔네 머리.
많이 놀았네.
아니 원래 이때는 놀든 안 놀든 머리를 다 기르는 거야 이렇게.
<laughs> 머리 이거 뭐야?
오, 진짜 많이
저거 H.O.T 시절
이 정도 돼야 되는 거야.
농모였네.
아닌가?
<laughs>
우리 또래 이건 요 밑에 또래들 머리 막 이렇게 안 길렀어? 막 그때 막 동방신기 이렇게 유행해서 막 엄청 기르고 했잖아 머리.
근데 막 구렛나루가 막 이렇게 막
구렛나루가 얇으면 안 돼.
아니 얇진 않은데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다고.
그러니까 두껍게.
다 저 시절 한 번씩 지나가요.
동방신기 머리.
그렇지, 해야지.
네. 미니홈피 머리라고 하죠.
아, 좀 괜찮네. 네, 귀여워. <laughs>
누가 찍었을 것 같아? 내가 찍었네.
저희가 찍었지.
<laughs>
<laughs> 누가 찍어준 척.
귀여워, 귀여워.
응, 아까 그거 다시 보자. 애기사진 엄청 많네. 저거부터 보고 싶어.
그게 자 기다려봐. 아니 안 돼. 그건 이제 그건 하이라이트잖아.
이거 알았어. 여기서부터 볼 거야?
누드 사진이면 하이라이트.
어디가 끝인데? 좀 봐봐. <laughs>
표정 왜 이래?
똑같아.
왜 똑같냐고.
재밌다.
너 왜 이래 벗고 있냐고 얘는 항상.
귀여워. 아, 왜 이렇게 벗고 있냐 진짜.
이거 보자. 몇 개 더 있을 거 아니야 그거 말고.
고등학교 때 사진도 없고 찾아보려고 그랬는데 없어.
너 맨날 없다고 하고.
아 진짜야 못 들어갔어. 근데 이거 아니야.
얼굴 달라?
아.
여자들은 항상 옛날 사진이 없더라고.
그게 왜 궁금합니까? 과거 사진이 왜 중요해요?
아, 여자들은 옛날 사진이 자꾸 없어졌대.
지금이 중요한 거죠.
싸울래?
얼굴이 다를 수도 있잖아.
응. 이건 그냥 이거 스물
뭐 무슨 너 지금 무슨 용기 있다 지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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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다.
이뻐.
그대로네.
너 지금 무슨 용기 있다 지금.
인기 많았겠다.
어렸잖아. 지금 못하는 거.
확대해 확대.
어때?
너 확대 근데 더 안 돼?
또 이게 몰라?
너 지금 제한 걸어놨어?
옛날 사진이라 그런가?
붙였단 거? 몇 살이야?
이거
얼마 차이 안 나는데?
나 몰라. 엄마 다 차이 안 나.
아 잠깐 이건 학원이야?
아니 유치원.
어우, 예쁘다.
유치원 원복.
여기 때 너무 예뻤다.
귀여워.
<laughs> 나 어릴 때 사진 안 비슷해.
비슷하네. 이거는 진짜 좀 다르다.
이거 어릴 때야 진짜.
이거 20살 초반 되지.
이거는 10대야.
전이네.
이거 입은
전이네?
<laughs> 전이지.
아닌데?
한 거야? 하고 나서? 그게 다른데, 그게 다른데. 이게 왜 이리 빵빵해?
볼살 있었으니까 젖살이.
아 진짜?
응.
한 대 맞은 거 아니고? 아니 이때는 필러 같은 거.
어디 가서 맞아. 진짜 뭘 해도 필러를 얘기를 해. 난 필러를 안 맞았다니까.
이건 좀 10대라고?
응, 볼살 빵빵한 거 봐.
아 이때 그때구나.
뭐 얘기하려고.
아니.
<laughs> 좀 젖살이 있는 거고.
이때 좀 괜찮은데?
통통하게.
얘 데리고 오면 안 돼?
없는데 큰일 났네. 얘는 이제 못 만나. <laughs>
이뻐지기 시작했구만.
이거 응?
이거 야 흑백 사진 뭐야?
어디?
이거 야 흑백 사진 뭐야?
응? 어디?
뭐가?
아, 흑백이 있어? 아니,
어디? 흑백 사진 어딨어? 나 흑백 사진 때 아니야.
아니.
아, 이거
아 놀래라. 아, 넌 흑백 사진 때 시대인 줄 알았잖아.
아.
그래, 나도 흑백 사진 없었는데.
그러니까 제 아내가 초등학교 졸업사진 흑백이더라고요.
나도 흑백이지 뭐.
아. <laughs>
뭐라 할 말이 없다. 그땐 아니야. 나도 이렇게 컬러라고.
알았어. 컬러 치고도 약간 칙칙한 컬러잖아 이때.
컬러 치고 지고.
아, 자꾸 <laughs> 저를 가끔 놀리거든요. 나이로 놀리는데 <laughs> 기분 나쁘진 않아요. 사실이니까. <laughs> 그래도 인생의 한 페이지를 제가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네, 너무 감사한 경험이었죠.
좀 이게 표현이 잘 안 돼요. 그냥 서로가 좀 더 깊어졌다는 것 같은, 그리고 좀 더 알게 되었다는, 그리고 약간 뭔가 벽이 하나씩 허물어지는 기분이에요. 그러니까 저희가 연애를 한다 했지만 자주 보는 사이가 아니잖아요. 근데 그런 것만으로도 이제 되게 서로를 조금씩 알아가니까 그런 벽들이 하나씩 내려지는 기분.
좋은 데이트였어.
우리 사진이나 좀 찍자, 우리 사진. 뭐야?
또
야.
왜 쑥스러워하냐 너?
아, 좋아서. 좋아서. <laughs>
시도 때도 없이 해놓고.
처음 보는 스타일이다 진짜. 어? 우리 시즌 1, 2, 3 중에 처음 보는 스타일이야.
이 사람들?
아주.
예.
나이가 여자가 또 위고 막 이러니까 되게 느낌이 뭐라 그래야 되지?
그렇죠.
그 소나기 같은 느낌의 센 화끈함. 이게 막 섞여 있는 듯한 뭐 이런 그런 느낌이에요, 나는.
음. 음.
특히 저는 좀 공감이 갔던 게 한정민 씨가 이제 그 연상이 누나라고 이렇게 막 나이로 놀리잖아요.
네.
우리도 약간 그런 장난 되게 많이
그거 맞아.
비슷하겠다.
쳐요. 예.
음. 음.
쩍쩍거리지만 않는구나.
아, 촉촉거리는 거 지나서. 네.
아니, 이게 그런 곳을 데려가고 뭐 그런 옛날에 자기 모습을 보여준다는 건 둘이 너무 늦게 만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추억들을 또 같이 빨리 나누고 싶어하고 그런 마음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음. 음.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를 안 누르셨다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모두 모두 부탁드립니다. 조댓글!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를 안 누르셨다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모두 모두 부탁드립니다. 조댓글!